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아, 오늘은 통나무 딱 한 개, 딱 하나에다가 접종을 할 겁니다. 오늘은 그때는 위에다 이렇게 펴 발랐잖아요. 오늘은 펴 바르지 않고 종균을 알약으로 캡슐로 넣는 거 작업을 할 건데, 이건 참나무예요. 느타리 버섯은 뽕나무나 미루나무 같은 거에서 참 잘 됩니다. 그 부드러운 나무, 좀 나무 입자가 단단하지 않은 거에서 잘 되거든요. 그런데 이건 참나무도 돼요. 참나무인데 참나무가 장점이 뭐냐면 오래 가요. 이건 더 오래 먹어요. 그러니까 뽕나무, 미루나무보다 오래 먹어요. 뽕나무, 미루나무가 한 이 년 정도, 삼 년 먹는다라면 얘는 한 사, 오 년, 삼, 사 년 이렇게 먹죠. 삼 년에서 오 년. 느타리 버섯 같은 경우는 소나무하고 은행나무하고 전나무 이런 거 빼고 침엽수를 제외한 활엽수 나무에선 다 됩니다. 모든 나무가 다 돼요. 약을 지금 넣어서 약은 삼월 달에 접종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삼월이 최고 적기예요. 느타리 버섯이든 표고버섯이든. 이게 지금 접종하면 이제 팔월 달이나 구월, 시월 이렇게 한 삼 개월 정도 먹는 거예요. 팔월부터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뚫을 때 제가 오늘은 전기 드릴로 할 건데요. 이게 충전 드릴로 하면 힘이 딸려가지고 드릴이 망가지니까 충전 드릴보다는 이 전기 드릴이 이게 낫습니다. 이 힘이 좋아가지고요. 요 앞에 날은 십이 점 오 밀리미터 느타리버섯 전용 날입니다. 인터넷에 팔아요. 뚫어볼게요. 이게 날이요, 스스로 들어가다 멈춥니다. 여기 멈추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서 알아서 멈추니까 그냥 끝까지 뚫어주시면 돼요. 저는 좀 이거를 가깝게 뚫었습니다. 한 칠 센티미터. 예, 가깝게 뚫어도 상관없어요. 많이 해주면 좋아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쏙쏙. 요 위에 보면 요게 이제 그 플라스틱, 요게 이제 스티로폼이 캡이 있거든요. 요게 없으면 안 돼요. 요게 안에 균을 보호해 주는 거예요. 습도도 보호해 주고 온도에서도 보호해 주는 거니까. 요 안에는 균이고 요건 스티로폴인데 스티로폴이 절대로 따까리가 다치면 안 됩니다. 이게 느타리 버섯이요, 이렇게 하-, 하시면은요 가을까지, 그러니까 올해는 가을에만 먹거든요. 올해는 가을에만 먹는데 이게 이제 내년 되면은요 봄 가을로 먹습니다. 봄 가을로 두 번 먹어요. 이렇게 하면 한 사, 오 년 먹는 거예요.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버섯 안 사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통나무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하셔도 돼요. 다 됩니다. 이거 수분 관리만 해주시고 햇빛만 보지 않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썩지 않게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이 버섯은 나무 껍질이 있어야 돼요. 나무 껍질이 없는 거에선 안 됩니다. 껍질에서 균이 배양되는 거기 때문에 껍질이 있는 걸로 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여기 이게 요 스티로폴이 이게 파기되면요, 요게 없으면요, 요게 손상되면 안 돼요. 요게 균의 수분 증발하고 균을 배양하는데 온도까지 여기서 잡, 잡아주기 때문에 요거는 손으로 꽉꽉 잘 눌러주셔야 됩니다. 예, 굉장히 중요해요. 이 스티로폴 없으면 죽어요, 균이. 저는 좀 촘촘하게 촘촘하게 넣습니다. 이걸 아파트나 주택에서 드실 거면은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비닐, 까만 비닐로 수분도 증발시키는 걸 막아주고요, 햇빛 차단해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 오월 말일까지 요렇게 두셨다가 그 다음에 오월 말 지나고 한 이십오 도 정도 날씨가 따뜻해지잖아요. 한 이십 도 이상, 한 이십 도 이상, 이십오 도, 이십 도 사이가 되면 이걸 벗겨내요. 그리고 비닐은 벗겨내고 햇빛은 보면 안 돼요. 대나무발 있죠? 아파트 같은 데서는 대나무발로 이렇게 덮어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차광망 있으면 조금 찢어가지고 사갖고 구해서 차광망을 덮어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안 통하면 이게 파란 곰팡이가 나서 썩어요. 이게 버섯은 흰 곰팡이가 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람이 좀 가끔 통하는 곳, 베란다에서 하실 경우에는 베란다 문 좀 열어두시고 한 번씩, 그리고 중간중간 수분, 물만 좀 뿌려주시면 돼요. 오월 이후에, 오월달 이전에도 아, 분무기로, 실내에서 하실 땐 분무기로 물을 조금씩 보충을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물을 막 뿌리지 마세요. 그럼 이게 균이 물에 씻겨 내려가서 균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분무기로 좀 이렇게 뿌려가지고 수분을 유지해주는 정도로 하면 아파트 같은 데서 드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전원주택에서는 쉽게 드실 수가 있죠. 얼마 전에 제가 해놨던 거잖아요. 종균 배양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여기가 이제 사월달이 되면 여기가 숲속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이런데 숲속에다 이렇게 넣어놓고 그냥 땅바닥에다 이렇게 두고 하면 되거든요. 밑에서 습기가 먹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검은색 비닐만 덮어주셔도 됩니다. 끈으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땅에서 수분을 적당하게 섭취하기 때문에 관리해 줄 게 없습니다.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한 오월달 한 중순, 중하순경에 비닐만 벗겨내고 이제 대나무발이나 차광망으로 덮어가지고 아, 그냥 먹으면 됩니다. 팔월달부터. 네, 이거는 아카시아 나무예요. 집에 있던 건데 요거에다가 이런 거 여기다 해줘도 됩니다. 얇은 거 손목 굵기만 하거든요. 이런 거에다 그냥 나무 잘라갖고 여기다 넣어서 하셔도 돼요. 잘 자랍니다, 이것도. 이거 나무 뚫을 때는 지그재그로 뚫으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두 개 뚫었죠. 여기 두 개 뚫었죠. 그럼 여기는 가운데를 뚫어줘야 돼요. 아카시아 나무인데요, 다 돼요. 모든 나무가 소나무 같은 거 있죠. 진 나오는 거, 그런 건 안 되고, 독 있는 건 안 돼요. 독. 소나무, 은행나무, 전나무, 낙엽송 이런 건 안 돼요.
해둘 때는 좀 귀찮아도 이렇게 또 수확할 때 되면 또 짜릿합니다. 그러니까 좀 보면은 이렇게 부지런, 부지런하게 해야죠. 원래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